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
이번 사고에서 눈에 띄는 점 어떤 게 있을까요?
결국은 뒷차가 다 책임져야 되는.
명백하게 무과실이 나와야 되는 사고입니다. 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 교통사고 전문변호사 장슬기입니다. 어, 오늘 영상에서는 피해자들도 가해자들도 많이 궁금해하는 형사합의금은 얼마가 적정한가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얼마 전에 제 동기 변호사 소개로 전화 문의가 왔었는데요. 이제 본인이 공무원인데 저녁 시간에 무단횡단하는 할머니를 차로 치어서 할머니가 돌아가시게 됐다면서 혹시 이 형사사건을 어떻게 풀어나가면 좋을까요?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듣자마자 어 공무원이니까 기소 안 되고 약식명령으로 벌금 받는 게 제일 좋겠네요 라고 물었어요. 왜냐하면 공무원은 당연하고요. 대기업 직원들 중에서도 집행유예라고 하더라도 실형이 나오면 직위해제, 그러니까 회사에서 잘리는 규정이 있는 직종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무슨 수를 쓰더라도 약식명령으로 벌금을 받던가 아니면 기소되더라도 집행유예 말고 벌금형을 받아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분한테 일단 블랙박스 영상 좀 보내주세요 라고 해서 봤더니 무죄 주장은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피해자 할머니가 무단횡단을 한 건 맞는데 앞차는 피했는데 지금 이 블박차는 못 피했으니까 무죄 나오긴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괜히 무죄 주장해서 반성 안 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보다 차라리 최대한 빨리 피해자 유가족분들한테 사과를 하고 형사합의를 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형사합의금은 얼마가 적당한가요? 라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되려 얼마까지 준비가 가능하신데요? 라고 물었거든요. 왜냐하면 형사합의금의 적정선은 사실 정해진 게 없어요. 운전자 보험에 가입되어 있으면 지금은 이억 이상까지도 형사합의금이 지급되는 상황인데 자기가 이런 운전자 보험 없이 순수한 자기 비용으로 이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은 진짜 드물잖아요. 그러니까 보통은 가해 운전자의 경제 사정에 맞춰서 마련할 수 있는 최대의 금액을 만든 다음에 피해자한테 말씀드리고 용서를 구하는 게 맞는 거거든요. 근데 이분은 이천만 원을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천만 원으로는 형사합의가 좀 힘들 수 있다. 최소 삼천만 원은 생각하셔야 되고, 그 할머니가 뭐 구십 세 할머니이고 할머니가 무단횡단하셨기 때문에 그 정도 선에서 합의가 되겠지만 그 가족들은 오천만 원 또 그 이상 또 요구할 수 있으니까 지금 본인의 경제사정을 충분히 말하고 용서를 빌어서 합의를 최대한 이끌어내 보세요 라고 조언해 드렸어요. 근데 이 조언에서 팩트가 다 나왔죠. 일단 형사합의금 액수는 정해진 게 없는데 운전자 보험에 가입되어 있으면 자기 보험에서 형사합의금 담보가 얼마로 설정되어 있는지를 확인해서 피해자한테 형사합의를 제시하시면 되고요. 만약 운전자 보험이 없는 경우라면은 자기가 만들어낼 수 있는 최대한 금원을 만들어내서 피해자한테 용서를 구해야 하는 건데, 피해자가 사망한 경우에는 최소 삼천만 원 이상은 되어야 합의 얘기를 꺼내볼 수 있고, 피해자 입장에서는 뭐 오천만 원, 육천만 원까지도 요구하는 게 굉장히 흔한 일이다라는 게 팩트입니다.
어, 이분의 경우에도 피해자한테 이천만 원 얘기했다가 안 좋은 소리 듣고 이제 피해자 유가족분들은 오천만 원 이야기했다고 해서 제가 그럼 최소 삼천만 원은 마련한 다음에 다시 용서를 구해라고 조언했습니다. 만약 이분이 공무원이 아니었다면, 그러니까 공소 제기가 돼도 상관없는 분이었다면은 합의를 급하게 할 필요는 없다. 그냥 계속 사과드리면서 시간을 보내다가 이천만 원으로 만약에 합의가 안 되면은 뭐 형사 공탁을 걸겠다라고 유가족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최대한 합의할 수 있게 얘기 계속 해봐라 라고 조언했을 건데, 이분은 공무원이었기 때문에 합의금 천만 원 더 지출하더라도 안전하게 빨리 합의해서 약식명령 받는 게 제일 낫다고 판단했어요. 그리고 결국은 삼천삼백만 원 정도에서 형사합의가 됐고 최근에 약식명령으로 끝났다고 감사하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어, 이런 사건처럼 형사합의금의 액수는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가해 운전자의 경제 사정을 고려해서 피해자도 합의금 액수를 마음대로 요구할 수 있는 거고요. 가해 운전자도 자신의 잘못으로 어쨌든 한 생명이 잃게 된 거니까 사실은 자신이 마련할 수 있는 최대 금원으로 피해자 가족분들한테 용서를 구하는 게 맞긴 하겠죠. 근데 형사합의의 제일 기본 전제는 진심 어린 사과입니다. 돈이면 다 되는 게 아니고요. 그 교통사고로 가족을 잃은 피해자 유가족들의 마음을 알고 그 마음에 공감하면서 계속 사과를 하다 보면 적은 돈이라도 가족들에게 이제 용서를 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혹시나 피해자와 형사합의를 해야 되는데 형사합의가 쉽지 않은 상황이거나 또는 운전자 보험이 있는데 운전자 보험으로 피해자한테 형사합의금이 바로 지급되게 하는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이 계시면은 보상과 배상으로 문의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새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